안녕하세요. 업글샘티비의 업글샘입니다. 오늘은 제가 멋모르고 생애 처음으로 기사시험을 준비하며 겪었던 경험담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여느 공돌이처럼 평범한 공대를 나와서 첫 번째 직장에서 일하기를 칠 년여 기간, 해외 파견 근무가 싫어서 이직한 두 번째 직장 출근 첫날에 제가 처음 들었던 말은 일단 입사한 거 축하하고 그런데 먼저 기사시험 접수부터 해요. 이직한 회사에서는 기사자격증 개수가 매우 중요했는데 목표한 개수를 채우지 못하자 갓 입사한 경력직인 저한테도 시험을 권유했습니다. 그날이 마침 기사시험 사 회차 필기 접수 마지막 날이었고 필기시험 날짜는 구월 이십일이었습니다. 그 해가 가기 전에 회사 내 기사자격증 개수를 올리려면 사 회차 이번 한 번에 무조건 합격해야 하니 비교적 쉬운 소방설비기사 전기를 신청해야 된다고 해서 얼떨결에 뭣도 모르고 소방설비기사 전기를 신청했습니다. 공부할 수 있는 기간은 단 이십일 일, 삼 주입니다. 그렇게 삼십 대 중반의 나이에 생애 처음으로 기사자격증의 세계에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기사시험을 한 번도 본 적도 공부한 적도 없는 그 상태에서 처음 이직한 회사에서 준 첫 번째 미션이 한 번에 기사 합격하기였으니 심리적 압박감이 엄청났었습니다. 대학 졸업 후로 한 번도 시험이란 것을 쳐본 적이 없었는데 대학 졸업한 지도 이미 칠, 팔 년의 시간이 흘러서 공부 방법도 모르고 참 암담했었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소방설비기사 전기 필기 교재를 이론부터 흰 종이에 수없이 적어가며 암기를 시작했습니다. 팀장님은 이번에 무조건 합격해야 된다며 잘 외웠는지 매일 검사까지 했으니 며칠간 수많은 에이포 용지가 날라갔습니다. 흰 종이에 그렇게 적어가며 암기를 했는데도 도대체 외워지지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론만 외우다가 삼 주가 다 갈 것 같아서 십 일 정도 이론만 공부하다가 이론 뒤에 기출문제가 있길래 기출문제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웬일? 그렇게 이론을 암기하고 나서 기출문제를 풀기 시작했는데 한 개도 기억이 안 나고 다 틀리는 겁니다. 회사에서는 한 번에 합격해야 된다고 했는데 맞는 개수보다 틀리는 개수가 더 많으니 절망적이었습니다. 남은 기간은 십 일 정도. 그때부터 미친 듯이 기출문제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밥 먹고 잠자는 시간 외에는 기출문제만 풀고 틀리고 외우기를 반복했습니다. 얼마나 기출문제를 공부해야 합격하는지 감도 없어서 정말 불안해했던 기억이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그렇게 생애 처음으로 치른 기사 필기시험은 가까스로 육십 점을 넘겨 합격이 되었습니다. 필기시험 합격이 되자 바로 실기 교재를 주문해서 실기시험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필기시험은 이십일 일 동안 준비한다고 죽는 줄 알았는데 실기시험은 그래도 삼십오 일간 공부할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필기 공부할 때 내용과 중복되는 부분이 있었지만 소방 자체를 몰랐기에 이론 공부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필기 공부할 때처럼 이론 공부에 너무 많은 시간을 쏟지 않고 기출문제로 넘어갔습니다. 기출문제의 해설을 흰 종이에 적고 암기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만 공부를 했는데도 시험 교재에 붙어있는 인강 영상은 볼 시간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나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치룬 실기시험. 그런데 웬일입니까? 처음 보는 문제들이 수두룩한 겁니다. 시험지를 보는데 정말 울고 싶었습니다. 기출문제에서는 절반도 안 나오고 모두 신유형의 문제들이고 심지어 단답형이 아닌 논술형 문제까지 들어있어서 어떻게 풀어야 할지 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같은 시험장에 대부분 사람들이 포기하고 한 시간 반 만에 시험지를 내고 나가는데 저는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직한 회사에서 저에게 준 첫 번째 미션을 달성하지 못하면 저의 남은 직장 생활이 어떻게 될지 뻔했기 때문입니다. 마음속으로 눈물을 흘리며 저의 모든 머릿속 지식을 총동원하여 틀린 답이라도 한 개씩 한 개씩 채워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세 시간을 꽉 채워서 시험지를 낸 후에 다음날 출근해서 탈락할 것 같아 죄송하다고 회사에 말씀드렸습니다. 회사에서는 그렇게 시험이 어려웠냐며 일단 시험 결과를 두고 보자고 했고, 그렇게 한 달이 흘러 드디어 십일월 시험 발표일이 되었습니다. 결과를 보았는데 합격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육십 점을 가까스로 넘겼습니다. 합격률을 보니 육 퍼센트대였습니다. 실제 소방설비기사 전기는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약 사십 년간 중에 제가 합격한 그 해의 합격률이 최저입니다. 그날은 기사자격증 시험의 기자도 모르던 제가 이직한 회사에서 처음으로 인정받은 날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시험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두 번 다시는 기사자격증을 공부하지 않으리라 결심했던 첫 번째 기사 자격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 회사의 필요에 의해 전기공사기사와 전기기사를 취득하게 되었고, 회사 업무에 실질적으로 필요해서 에너지관리기사를 추가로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소방도 아니고 기계도 아니라서 사실 소방설비기사 기계는 전혀 딸 필요도 없었고 딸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소방설비기사 전기 합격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필기시험을 치르면 일부 필기 과목이 면제되는 혜택이 있어서 계속 미루다가 과목 면제될 때 얼른 따고 치워버리자라는 생각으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소방설비기사 기계 또한 제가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 유체역학이라는 괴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소방전기 때와는 달리 그동안 전기공사기사, 전기기사, 에너지관리기사를 공부하며 기사 자격증을 딱 합격할 정도의 공부 방법을 터득한 후였습니다. 그 공부법대로 소방설비기사 기계를 준비했습니다. 최신연도 기출문제는 공부하지도 않았습니다. 회사에서 이 년 전에 구입해 뒹굴고 있는 시험 교재를 가지고 공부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기와 실기를 모두 한 번에 합격하게 됩니다. 이론, 인강 없이 교재만으로 소방기사를 합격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입증하게 되었습니다. 소방설비기사를 취득하면 사업장에서 소방안전관리자로 법적 선임이 가능합니다. 저희 사업장에서도 소방안전관리자가 갑자기 이직하는 바람에 사업장 내 소방설비기사 보유자를 급히 찾았었는데 저 외에는 보유자가 없어서 제가 일정 기간 전기안전관리자와 소방안전관리자를 겸했었습니다. 물론 소방안전관리자 겸임으로 월급도 올랐습니다. 사실 저도 소방기사를 처음 공부할 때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었습니다. 이것 도대체 무슨 말이야? 이건 또 무슨 공식이야?
비전공자이기에 겪을 수밖에 없는 첫 번째 허들입니다. 하지만 누구에게나 처음은 있습니다. 해당 전공자들도 대학교 일 학년 때 이 공식들을 처음 접할 때 이거 뭔 말이야? 라고 생소해했을 것입니다. 처음 접한 그것을 계속 접하다 보니 익숙해진 것 뿐입니다. 단기간에 무언가를 정복하는 방법은 그 무언가에 대한 낯섦을 익숙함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빠르게 낯섦을 익숙함으로 바꾸는 공부법만이 있을 뿐입니다. 마찬가지 기사자격증 시험이라는 낯섦을 익숙함으로 빠른 시간 내에 만드신다면 그것이 곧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이상 인강 없이 일곱 개 기사 자격증을 한 번에 합격한 업글샘이었습니다.